오늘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달 하나님 말씀 첫째 주 가정주일을 맞이하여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오래 참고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니라. 할렐루야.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며, 사랑하며 삽시다. 사랑합니다. 오월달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통하여서 더 많이 사랑하는 일에 하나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가정, 그리하여 가정을 살리고 가정을 세우는 일에 쓰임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믿음의 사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코로나십구 시대에 무엇이 부족한가? 무엇이 부족할까요? 바로 사랑이 부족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에 무엇을 이루어야 할까요? 바로 사랑의 실천입니다. 기독교의 정신에서 가장 잘 표현한 한마디가 있다면 기독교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가장 잘 나타난 말 한마디도 그것도 사랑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도 사랑입니다. 구약과 신약 성경, 성서에서 사랑이라는 단어는 모두 칠백팔십이 번이나 성경에 기록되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믿음은 이백오십사 번, 희망은 백사십 번이나 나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은 말도 쉬운 말도 사랑입니다. 하지만 가장 실천하기 어려운 것도 역시 사랑입니다. 사랑하라!
사랑하는 것, 즉 끊임없이 강조하고 계속 되어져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 말씀 보니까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곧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크고 첫째 되는 계명 사랑, 둘째 계명 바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고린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보니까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 제일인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말합시다. 사랑의 말은 약이 되고 복이 되고 반찬이 달라집니다. 사랑한다는 말은 용돈이 올라갑니다. 계속해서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것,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드러내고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오월 가정의 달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지만 어떤가요? 정말 우리가 살다 보면 살아가고 있는지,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사랑 너무 약하고 부족합니다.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는 것, 그만큼 사랑하는 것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인간의 사랑, 육체적인 사랑, 감정의 사랑이 전부가 아닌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고 실천해야 합니다. 사랑하면 엔돌핀의 호르몬 분비가 많아, 많이 되어져서 건강한 세포가 많이 만들어지게 됨을 통해서 사랑하면 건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이뻐집니다. 사랑하면 행복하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하루에 몇 번이나 사랑한다고 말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보 사랑해. 아들아 사랑한다. 어머님 사랑합니다. 아버님 사랑합니다. 한 가정을 이루고 유지하는 것, 그것은 사랑입니다. 사랑하기 기꺼이 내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 이제 나로 하여금 가정에서 사랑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주님, 가정을 세우고 가정을 살리는데, 살리는 일에 사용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어가는 아가페 사랑을 이루게 하옵소서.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는 그런 희생적인 사랑, 용서와 이해의 사랑을 이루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게 되면 사랑이 없다면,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일 절 말씀 보니까 은사 속에 반드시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 방언도 좋고 천사의 말도 좋은데 온전한 은사를 이룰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랑이 없다면. 이 절 말씀 보니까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라고 했습니다. 어떠한 능력이든 사랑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능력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병자들이 치료받고 귀신들이 떠나가는 역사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부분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사랑이 식어지면 그 능력이 소멸되거나 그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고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사랑으로 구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구제를 하나님께 부어주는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구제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풍족하여 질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구제라도 그 동기는 사랑인 것입니다. 왜 구제하냐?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고 구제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내게 아무 유익이 없음을 기억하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실천하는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사랑이란 무엇인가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사랑을 이야기하고 노래합니다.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은혜를 나누자고 하는 것은 바로 사랑은 모든 삶의 본질인 것입니다. 모든 삶의 본질은 사랑이다. 나는 왜 사는가? 살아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보니까 그러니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속에 나와 있는 말씀 가운데 사랑이 무엇인가요? 사랑은 기쁨인 것입니다. 인간의 참된 기쁨은 바로 사랑할 때 기쁨이 샘솟는 거예요. 사랑하면 기쁨이 되고 사랑받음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관심과 배려입니다. 사랑한다면 돌봐줘야 합니다. 밥을 먹었는지 먹지 않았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강아지 밥은 챙겨주는데 신랑 밥은 챙겨주지 않는다고 한다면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내가 사랑하면 남편을 위한 요리와 반찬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남편이 무엇 때문에 아파하는지, 아내가 무엇 때문에 아파하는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관심이 없다면 부부의 사랑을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책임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책임을 지며 양육하고 보호합니다. 낳았기 때문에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식은 부모를 책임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거 역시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의 부족의 문제인 것입니다. 사랑은 희생입니다. 희생은 단순히 손해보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사랑하기에 기꺼이 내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희생이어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기꺼이 목숨을 버려 우리를 살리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한다면 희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은 교제입니다. 왜 주님이 우리에게 골방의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왜 주님이 우리에게 골방의 기도를 요구하시는가요? 바로 하나님은 사랑의 교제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고 찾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은 이해하는 것, 존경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부분에 있어서 아예 이해하지 않으려고 하고 마음에 닫혀 있습니다. 문을 열지 않습니다. 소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통이 따른다는 거예요. 서로 존경하지 못함으로 여전히 힘들어합니다. 우리의 말에 존경의 말이 아닌 무시의 말이 있고 업신여기는 말이 있고 관심 없는 말이 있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사랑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의 사랑이 삶의 본질이 되게 하시고 생명이 있는 한 사람으로 말하고 사랑으로 행하고 사랑으로 살아야 할 이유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랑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세 번째로 사랑을 표현하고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여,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고 실천하며 살아가는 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사랑은 오래 참는 것으로 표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오래 참는 것은 성령의 열매이기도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남자들이 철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담에게 하와를 돕는 배필로 여자를 일컬어 돕는 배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자가 잘해야 가정이 잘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남자나 여자나 다 잘해야 합니다. 인생은 꾹 참는 것입니다. 인생은 꾹 참아야 성공하는 것입니다. 부부 생활도 역시나 꾹 참아야 잘 되는 것입니다. 가정도 꾹 참아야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참고 기도하면 언젠간 되어지고 참고 기도하면 언젠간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 온유함으로 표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온유하다는 말은 온순하다, 유순하다, 따뜻하다, 부드럽다라는 뜻입니다. 바로 온유는 사랑의 열매입니다. 온유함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사랑은 투기하지 않는 것으로 표현하고 실천해야 됩니다. 질투하는 것, 시샘하는 것, 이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질투, 시샘하지 않는 자가 되어야 하며 잘 되어진 일에 칭찬해 주어야 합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 것으로 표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자랑하면 교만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교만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십자가만 자랑하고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 나 된 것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자랑하지 않는 겸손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 것으로 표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무례는, 무례는 그릇된 방식으로 누군가를 다루는 것이라고 합니다. 없을 무, 예도예, 즉 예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예가 있어야 합니다. 인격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은 됨됨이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예가 없는 것은 버릇이 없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는 자신의 고집이나 무례한 언행으로 타인의 생각과 의견 그리고 인격을 존중하고 그의 입장에서 이해하면서 친절과 온유를 베풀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굳지 않는 것으로 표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사랑은 받기보다는 주는 의미로 자신의 유익보다는 타인의 유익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사랑은 남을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성내지 않는 것으로 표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아빠! 아빠, 큰 소리 치지 않아도 됩니다. 큰 소리 치지 않아도 다 알아들어요. 화내지 마세요. 성내지 마세요. 저 많이 힘들어요. 성내면 아빠가 미워져요. 성내면 아빠가 무서워요. 성내면 아빠가 싫어질까봐 두려워요. 어느 한 초등학생의 딸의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성내면 관계가 깨집니다. 상처가 생깁니다. 힘들어집니다. 성내는 것 악한 사탄 마귀의 계략입니다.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으로 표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악한 것을 생각한다는 것은 악한 것을 적어둔다, 담아놓는다, 달고 산다라는 것입니다. 너 두고 보자. 성경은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을 새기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능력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으로 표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불의를 인격화시키면 마귀입니다. 악한 것과 짝하여 놀면 마귀의 종로 되는 것입니다. 오늘 불의를 버릴 수 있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는 것으로 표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참으라고 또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참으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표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내 사명이자 나의 삶인 것이 돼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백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시험을 이긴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보니까 그가 백세가 되어 자기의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그렇습니다. 믿음이 있다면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는 것으로 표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잘 될 줄로, 건강하게 될 줄로 바라고 원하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사람은 모든 것을 견디는 것으로 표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수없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과 환난에서 견디고 승리하는 것을 보고 듣고 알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많은 부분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많은 부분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과 비대면으로 인하여서, 비대면으로 인하여서 가족과의 만남도 어렵습니다. 신앙생활의 자유로움도 또한 어렵습니다. 하지만 나를 위한 코로나 방역 지침, 마스크를 쓰고 손 씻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일에, 남을 위해, 가족을 위해 코로나 방역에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견디고 이겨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표현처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 것은 잃어버리고 푯대를 향하여 부름의, 부르심의 상을 바라보고 달려가듯 사랑을 실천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어지기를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복되어져서 가정을 살리고 세우는 일에, 가정을 이끌어가는 일에, 화목케 하는 일에 쓰임받는 구원받은 가정, 행복한 가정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저희가 끊임없이 가정을 위해, 가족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이제 사랑을 실천하는 일에, 사랑을 이루어가는 일에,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사랑을 알고 있는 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이제 표현케 하시고 실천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일에 사랑을 이루게 하시고, 모든 행함 속에 사랑을 통하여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심령 되게 하셔서, 이제 근본 오월달을 통하여 가정이 회복되게 하시고, 가정 식구 식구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사랑으로 똘똘 뭉치게 하셔서 행복을 이루며 행복을 말하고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복된 가정, 복된 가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아버지, 나의 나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깨닫게 하셔서 이제 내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셔서 사랑을 이루고 실천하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내가 살아갈 때 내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드림으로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먼저 기억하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은혜로 은총으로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 모든 심령들마다 같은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지금은 모든 것에 모든 것을 아낌없이 부으시고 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교통 내주 충만 역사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사랑을 이루고 사랑을 실천하는, 사랑으로 회복되는 가정 되기를 소망하는 저들의 심령과 가정과 저들의 학업과 저들의 직업 위에, 내 나라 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상으로 오월 첫 주 설교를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